선지자 변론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아모스 6장을 통하여 재앙 중에 멸망할 자에 대해서, 요셉의 환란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에서는 재앙 중에 살 길은 시대적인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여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이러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자들이 새 시대에 남은 자가 되어서 새 시대에 간다 그랬는데요. 여기서는 어떠한 자들이 멸망이 오느냐, 재앙이 올 때 아무리 시온의 자녀라 하지만은 화를 받을 자는 어떤 자들이냐, 한마디로 믿는 자 중에 안일한 자다, 마음이 든든한 자다, 사치에 타락한 자다, 세상에 취한 자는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의한 교권이 망하게 되는 것은 요셉의 환난을 겪는 하나님의 택한 종을 대적하는 행동을 하다가 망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시대에 이런 때가 왔다는 걸 받으시고 엄중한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말씀을 지켜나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1절 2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안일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열국 중 우승하여 유명함으로 이스라엘 족속이 따르는 자들이여, 너희는 갈레에 건너가고 거기서 대하맛으로 가고 블레셋 사람들의 가드로 내려가 보라. 그것들이 이 나라보다 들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너희 토지보다 넓으냐? 이거는 믿는 자들이라도 세상에 안일한 생활에서 만족을 삼고 가장 높은 명예를 탐하고 세상 부귀영화를 누리는 이런 자들은 망한다는 것인데요. 이방과 타협을 하는 이러한 신앙자들은 망했는데 시온에서 안일한 자가, 마음이 든든한 자가 세상적이다 이 말이죠. 성경 주님께서도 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5장 3장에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죠. 이사야 66장 6절에도 6장 2절에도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고 이제 말씀에 따른 자가 하나님의 공간을 이제 복을 받는다 그랬는데요. 여기서는 마음이 든다는 것은 세상의 권력이나 물질이나 권세에 마음이 든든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신앙이 없는 자들을 뜻한 것이죠. 이게 잘 돼가고 있으니까 부경화도 누리고 월급도 많이 받고 따라오는 자도 많고 큰 교권 세력도 형성하고 이랬다면은 마음이 든든한 자들이 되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이런 마음이 안 되다가 결국은 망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협상운동자들이 여기에 속하는데요. 이 세력들은 누구를 의지합니까? 북방 세력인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을 협상하고 의지하는 이런 자들도 망하는 때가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진노의 날에는 바로 인간 지혜로 보면 세상적인 사람들이 잘 살 것 같고 자손 만대 축을 이룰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불의한 종교 지도나 여권 지도자들이 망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3절 4절입니다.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하여 강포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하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펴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취하여 먹고. 이런 어리석은 자들은 심판이 임박한데도 불구하고 때가 멀었다고 기지개 펴며 잠자기를 좋아한다는 것이죠. 주의 재림이 임박하여 의롭고 경건하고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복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전다 경고한다 하더라도 뭐 한다는 겁니까? 기지개 펴며 잠자기를 좋아한다는 것이죠. 상하상에 놓으니까 아주 호화로운 침대 생활이나 호화로운 사치적인 삶을 추구하는 자들이 되겠죠. 이런 자들은 멸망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의 재림이 임박하고 환란이 임박하다면 오히려 비웃고 이제는 사람을 그런 사람들을 인정을 하고 비난하는 자들이 되는데 이런 자들은 멸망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세상 풍조가 웰빙이니 웰다잉이니 먹고 즐기자는 풍조로 흘러갈 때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고자 하는 자들이 아니 되고 세상에 석화되고 세상 아리랑과 이런 명예만 탐욕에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잘 먹고 잘 살다 망하게 되는데 호화로운 침상이냐 고급 음식을 먹는 자나 사치하는 이 종교 지도자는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은 엄정한 하나님의 말씀에 경고로 지금 받아들여야 할 때가 임박한 것입니다. 5절 6절입니다. 비파에 맞추어 헛된 노래를 즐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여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을 위하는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다. 이 자들이 대부분 어떤 자들이냐? 오락적인 헛된 노래만 좋아하고 악기를 많이 사용하지만은 세상 향락에 도취돼서 환난을 당하는 자들을 이거를 무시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방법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형통하여 세상도 잘 살고 또 하나님의 복도 많이 누리는 방법을 하나님이 쓰겠습니까? 그런 방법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롭고 끝까지 귀하게 쓰임받는 여기서처럼 요셉의 환난을 겪는다 이 말입니다. 야곱의 시련을 겪고 다윗의 고난을 겪고 욥의 인내를 갖고 참된 신앙을 이루어가기가 참으로 여러 고난과 인내가 닥침으로 어려운데 그 일을 겪는 자들은 오히려 어떻게 한다고요? 무시하고 멸시한다 이 말이죠. 이런 자들은 불의한 교권 세력에 대해서 이제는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요셉은 환난에 여러 가지 누명을 쓰고 억울함을 많이 당한 자였지요. 그렇지만 항상 성경에는 하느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하나님 앞에 형통하는 삶이다 그랬지요. 이게 복받는 길이거든요. 세상 보기에는 잘 돼서 부경화를 잘 누린다 해서 또 많은 세력을 많은 돈을 화려한 성전을 줬다 해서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증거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지금 각성받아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세종이 되려면 이렇게 어려운 시련과 연단이 많고 그런 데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을 인정받아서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올 때 하나님 앞에 기쓰는 종들이 되고 특별히 말세 사명자인 이말인 14만 4천 명은 그런 자들이 되는 겁니다. 양심이 바르고 가난하고 정직하지만은 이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살기를 원하는 이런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세상적으로 이제 속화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오히려 불의한 자들이 돼서 마귀의 도구로 사용되는 교권 세력이 되고 만다 이 말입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경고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지금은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야곱의 그 참된 삶을 살았다면, 요셉의 참된 삶을 살았다면 하나님께 주시는 불의 역사를 받아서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받는 일로 말씀의 불, 소멸의 불, 심판의 불로 마귀 세력을 능히 물리칠 만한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받는 이런 완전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될 때가 왔는데 그 은혜는 사모하지 않고 죽어 천당 가는 믿음만 가지고 죽어 천당 가는 것으로 세상의 끝을 맺는 것이 아닙니다. 환난과 쟁란은 영혼간의 구원을 받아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변을 승천하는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믿음을 전할 때는 이렇게 소홀히 하고 비방하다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잘 순종해야만 내가 옳은 스승을 만난다. 이렇게 또 이사야 성경 30장에도 말씀하셨죠. 이거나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시련과 고난을 겪는 이런 종들이 하나님의 의로운 삶을 살아가서 야곱처럼 요셉처럼 다윗처럼 욥처럼 그 복을 받을 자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영적 소경이 된다. 이걸 지금 말씀하셨거든요. 7절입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제는 사로잡는 장에서 앞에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이것은 이제 불의한 자들이 되어서 원수의 피해를 당하게 된다 이 말이죠. 지금은 어떤 세상입니까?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마귀 세력이 강해서 완악하고 강팍해졌거든요.
교권 세력도 아주 강팍해지고 정권 세력도 아주 불의한 세력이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거든요. 이런 세력에 오늘 압제받던 자들은 이제는 하나님이 압제를 풀어주지만 남을 압제하던 자들은 이러한 악의 세력에게 또 멸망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도 불의한 세력이 돼갖고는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지 못하고 그자들이 악의 세력인 북방 공산당에게 멸망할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항상 심판 때는 불의한 자들이 지도자가 되거든요. 그 지도자의 부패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오고 또 나라의 종말이 오게 돼 있거든요. 지금 그런 순간에 처한 나라가 바로 한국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잘 하나님의 말씀으로 엄중하게 받아들여서 이 시대에 참된 신앙의 삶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며 살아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8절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주 여호와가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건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 가득한 것을 대적에 붙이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이 세상의 영광에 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 이 말입니다. 일반 기독교에서는 대개 그러죠. 아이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부경을 누리고 자손만대 축복을 누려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하나님은 반대입니다. 세상 영광으로 세상의 부경을 좋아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싫어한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영광을 누리는 걸 하나님 기뻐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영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희생수고하고 섬김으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높여주고 하나님께서 새시대의 복으로 갚아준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 영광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 영광만 따라가는 자들이 멸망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여기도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이제는 대적에게 붙이리라 그랬죠. 북방공산당이 올 때 환란에 멸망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이렇게 속화되고 복화되면 먼저 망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영광 누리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과 재앙의 날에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인생동산을 입혀서 완전한 복락을 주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것이 이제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뼈를 성자는 말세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때 이런 말씀 읽고 듣고 지켜서 원자 자본주의 해결반으로 자손만대에 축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주고 싶은 사랑이라 이 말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 것으로만 살아간 자들은 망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보면 야고보서 4장과 5장에 보면 그렇죠. 부한 자들아 너희들이 애통할 때가 온다 이 말이죠. 말세에 재물을 쌓은 것이 오히려 복이 아니고 화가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시죠.
또 세상을 사랑하고자 하는 자들은 세상에 벗이 된다면 하나님께 원수가 된다 그랬죠. 부경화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인간 종말에는 하나님 앞에 의가 아니고 죄가 돼서 이제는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은과 금이 많더라도 이 재앙의 날에 심판의 날에는 그것이 너희가 구원받는데 아무 소용이 없다고 스바냐 1장 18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시대에는 부경을 누리는 것이 참된 하나님 주고자 하는 복이 아닌 겁니다. 세상 영광을 따르는 자들은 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어느 정도나 그러면 망했느냐? 여러분들에게 말씀이니까 우리가 전하고 믿는 것이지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될 정도죠. 이것도 하나님의 크신 긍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9절 10절입니다. 한 집에 10사람이 남는다 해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살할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내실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너에게 함께한 자가 있느냐 하여 대답하기를 아주 없다 하면 또 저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 이름을 일컫지 못할 것이라. 이거는 이제 인간 종말에는 가족적인 전멸이냐 가족적인 축복이냐 이것이거든요. 합당치 않은 자들에게는 가족적인 전멸을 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복을 받을 자들은 또 가족적인 축복을 받아서 단체적인 복을 받는다 이 말인데 얼마나 남느냐. 이사야 6장 13절에도 보면 10분의 1이 오히려 남았을 때도 이것도 삼켜온 바가 될 것이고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비임을 당하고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라고 그랬죠. 씨만 남기기 때문에 거룩한 자가 아니면은 10분의 1도 이제는 못 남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심판이 엄청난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걸 뭐 우리가 인간의 머리로 지금 말씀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모스 5장 3절에서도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나 하던 성읍에 100명만 남고 100명이나 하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죠. 이렇게 아주 인간 종말에는 남아서 새 시대에 축복을 누릴 자가 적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 여기서 말하는 건 합당치 않은 자는 다 환란 때 안 죽으면 병으로 죽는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이사야 33장 24절에도 그 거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 거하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합당치 않은 자는 <coughs> 병으로 질병으로 멸망케 한다 이 말입니다. 지금은 재앙의 때가 왔죠. 전 세계적으로 재앙의 때가 온 것은 합당치 않은 자들이 자꾸 이제는 멸망하는 때가 온 것입니다.
환란 재앙의 날에 하나님이 이제 경고로 각성받고 회개하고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한 삶을 살고 신앙의 절개를 지켜서 하나님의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새 시대에 복을 받기를 기다리는데, 하나님 그렇지 않은 자들은 이렇게 가족적인 전멸을 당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11절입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명하심으로 큰 집이 침을 받아 갈라지며 작은 집이 침을 받아 터지리라. 요거는 이제 원수를 통하여 멸망하기 때문에 큰 집이나 작은 집이나 다 피할 수 없는 환난에 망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또 우리가 그 이사야 8장 10절에서 보면 그 거룩한 피할 곳이 되시리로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거민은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이거는 합당치 않은 자는 피할 수 없고 반드시 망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 거치는 집, 큰 집, 작은 집은 알파적인 역사를 봤을 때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땅과 남유다가 되겠죠. 한국으로 보면 북한과 남한이 됩니다. 또 이제 영적으로 본다면 구교인 천주교와 신교인 그 기독교가 되겠죠. 또 은혜시대교와 말씀을 받은 교회가 되는 것처럼 이런 교회에 속하더라도 합당치 않은 자는 인간의 힘과 능으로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는 피할 수 없는 환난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 환난과 재난은 살아남을 수 없다. 이걸 이렇게 표현하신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엄중하게 받아들여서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은 다 헛된 수고만 하다가 믿음으로 산다 하더라도 헛된 수고밖에 안 된다는 것이 이제 12절 14절이죠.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공법을 슬기로 변하며 정의의 열매를 인진으로 변하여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의 풀은 우리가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 자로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하나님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저희가 하맛 어귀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불의한 자들이 하는 일은 다 헛되고 실패로 돌아간다 이 말입니다. 지금 불의한 자들이 잠깐 동안 권세를 받고 보니까 자기들의 세상이고 자기들의 힘이 옳은 것 같아서 자기들 하는 것은 다 의고 선이고 남이 하는 것은 악이고 죄로 여기죠. 이런 자들이 불의한 세력을 치는 나라가 온다 이 말입니다. 한 나라에서 친다 그랬죠. 이게 북방공산당을 쳐서 멀잖아 심판의 환난이 올 때 멸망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하늘 높은지 모르고 겸손하고 이제는 남을 긍휼히 여기는 이런 마음이 없이 강팍한 마음으로 완악해진 이러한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심판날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재앙 중에 살 길을 찾으려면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받을 수 있는 신앙이 필요한데, 이러려면 아까 했듯이 기계가 쓰임받으려면 오히려 요셉의 환난이나 야곱의 시련이나 다윗의 고난이나 욥의 인연처럼 신앙의 시련과 연단을 많이 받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충성과 진리를 다하고자 해서 희생수고로 섬김을 기쁨으로 여겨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없다면 다 불의한 세력으로 멸망을 당하게 된다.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거든요. 세상 영광을 취하는 것이 하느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하느님이 때가 돼서 높여줘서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복을 누리는 것은 세상을 심판 후에 에덴 동산이 회복돼서 죽지 않고 이제는 자손만대 축복을 누리는 이것이 하나님께 주고자 하는 영광이지, 이 세상에 잠깐의 세상에서 부경험만을 쫓아가는 자들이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지금 엄중히 받아들여서 이 시대 우리가 어떻게 두려움으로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여 복을 받느냐, 성경 본문을 정확히 깨닫는 방법만이 마귀의 허황과 미혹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는 승리의 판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순종하는 방법에는 승리자가 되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런 완전 변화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 인간 종말에 첫 대기의 완전 변화의 역사가 1300년 만에 진행이 되고, 1300년 반 동안 이 완전한 진리의 심판의 잠자리를 베풀고는 진리대로 심판하고 진리대로 복을 받고 진리대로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후 3년 반은 환난재앙 심판이기 때문에 긍휼과 자비가 없고 용서가 없고 구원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엄중한 시절에 우리가 살고 있고 마지막 한 일에만 남겨놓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불언간에 전삼에 들어갈 날이 심히 임박한 때 여러분이 잘 각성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복을 받는 것인가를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지극히 사랑하지만은 심판기에 세상의 향락에 도취되고 속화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는 자는 극히 미워해서 원수를 들어서 그 집을 망하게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불의한 기업권 세력이 먼저 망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여기에 <coughs> 강조한 겁니다. 여러분이 잘 진리를 분별해서 이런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미래성체는 완전 변론의 아름다운 소식의 복음을 듣고 잘 순종하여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